예, 410동안에는 교감하는 울이란 미니 정원이 있어요. 울 정원 작품이고, 이게 시니어스 클립 410동 옆에 경로당이 있습니다. 이건 400, 여기가 405동인데 이거 405동. 400 경로당 앞에가 413동입니다. 410동 옆에 413동 입구에 경로당이 있고, 그만 413동 옆에 경로당 옆에 뭐가 운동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운동공간. 이 운동공간이 쭉 이렇게 있고, 운동공간 그 저 끝에 뭐가 있느냐, 어린이집이 있어요. 400, 그러니까 저게 412동이야. 412동. 412동 앞에 어린이 놀이터가 이렇게 쫙 있습니다. 자, 413동으로 왔습니다. 413동. 야, 이 공원 이게 되게 예뻐요. 이게 멋진 이게, 예, 418동 앞에도 되고 413동 옆에 있는 레인가든. 레인가든 역시 눈 오니까 너무 이쁘네. 자, 이게 412동 앞에 옆에 있는 어린이 놀이터입니다. 자, 어린이 놀이터가 412동 옆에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418동 1번 출구 앞에도 되고, 이 어린이 놀이터가 이걸 이렇게 이 옆에 이게 404동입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